안녕하세요, 엘에이 백수소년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두 시 이십삼 분. 물때 보니까 초날물 정도 됐더라고요. 그리고 사리물때 구름도 많이 안 껴있고 햇빛도 짱짱한 편이라서 한번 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자, 도착했는데 바람이 겁나 붑니다. 겁나 불어. 아, 자, 일단 던져 보겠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낚시하는 사람 없고. 왔다. 바람 싫어요. 오, 뒤에 모래바람이 그냥. 집 가자마자 씻어야겠어요. 아, 날씨는 좋은데 바람 때문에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라인 관리하기도 쉽지가 않으니까. 어? 꼬리가 잘려졌는데? 왜 잘려졌지?
Okay, let's go.
왔어! 오, 왔, 야, 왔어. 야, 이거는 바로 앞에서 왔는데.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삼자? 파이팅 넘, 아우, 야야야. 자, 일단 한수. 파이팅 아주 넘치는 친구네요. 넘치는 친구. 시원하게 물어줬어요, 요번 거는. 이 친구가 바로 앞에서 물었는데 한 삼자 초반? 초중반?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방생! 가라. 아우, 물을 확 튀기고 가네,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스타트 좋아, 스타트 좋아. 좋은 시작입니다. 좋은 시작. 가봅시다. 바로 앞에서 입질 받아가지고. 오케이, 비거리 좋고. 앞에 던진 곳에 밑에 돌들이 많거든요. 딱 저기서 입질 들어왔었는데, 와씨, 바람 때문에 라인 관리가 안 된다 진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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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입질 입질. 이 앞에서 입질 들어왔는데. 에헤이. 다시 왼쪽으로 한번 때려봅시다. 아, 지금 바람이 근데 이쪽이 아닌데. 야야야야야, 너울이 심해지냐. 오, 오! 야, 이거 왜 이래. 여기는 만조 포인트라고 들었거든요. 저번에 여기서 낚시하다가 구독자분이 저를 알아보셔가지고 그분이 좀 얕은 곳이 간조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한번 여기로 가서 해보겠습니다. 되게 얕은 곳으로 왔습니다. 아까보다는 얕은 곳부터 부채꼴 모양으로 탐색을 해봅시다. 아이, 또 또 또 또 또 못 먹었어. 어? 왔어 왔어. 먹었네 먹었네 먹었네. 왔습니다. 광어가, 광어지? 오케이. 으짜. 아까보다 씨알이 안 좋은 광어. 애기, 애기 광어, 애광. 뚝배기. 작은 거 잡다가 큰 것도 잡겠죠 뭐. 맨 처음처럼 입질이 빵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 들어와도 잔챙이고, 어? 잔챙이고 얘기하자마자 물어버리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야, 아이고. 얜 뭐니? 일자광어. 아따. 야, 이거 한 입에 먹겠다. 한 입에 먹겠어. 일자, 일자. 방생, 방생.
쭈빼기.
웃긴다, 웃겨. 왔어, 왔어. 히트. 아, 근데 작다. 야, 일자, 일자. 어떻게 일자들이 무니, 일자들이. 자, 놔주겠습니다. 아따, 일자짜리 또 잡았어. 아이, 이동합시다, 이동. 오, 바람. 아, 오케이. 오늘은 다운샷으로 광어잡기, 광어잡기 편입니다. 입질 왔어요.
야, 얘도 작다. 일자광어 밭이네, 밭이야. 와, 입질 왔어. 오, 얘는 좀 사이즈 아까보단 된다. 오케이. 야, 아까보단 사이즈 좋아요. 얘도 텅 때려줬는데. 와, 왔다. 그만 털어, 그만 털어. 왔어, 왔어. 잠깐만. 아, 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야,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손에 진액 다 묻었네, 그냥. 자, 삼자. 방생. 가라, 가라, 가라. 가. 그래, 그래. 왔어. 오! 왔어요, 왔어. 와, 바로 앞에 붙여야. 야, 생각보다 좀 멀리 붙여야 되네. 오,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같은데? 한 삼자 초중반?
안녕하세요.
어, 그 정도 되겠다. 얘도, 얘도 삼자 초반. 아까보다 빵 좋습니다. 삼자 삼십삼, 삼십이 나오겠네요. 오늘 한 여덟 마리 했나? 뭐 애광 빼고 한 네다섯 마리 했네, 네다섯 마리. 오케이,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아, 오! 와, 좋아, 좋아, 좋아.
준비됐어? 까볼까?
입질 왔어. 오, 왔어, 왔어. 어서 오세요. 어, 얘는 사이즈 좋아요. 어, 사자 되겠는데? 이리 오세요. 삼자 중반. 아이고.
얘도 삼자 초반 중반 되겠네. 사자인 줄 알았네. 방생하겠습니다. 아, 재미 봅니다. 재미 봐 오늘. 방생 가라. 갑시다. 아, 재밌었다.